안녕하세요. 허당 김선생입니다. 오늘은 아, 오해 소지가 있을 만한 영상이에요. 음, 앞뒤 맥락을 모르시는 분들은 이 영상을 보시면서 오해가 있을 수 있기 때문에 죄송합니다. 음, 제가 사실은 오늘 이제 카메라를 켤 일이 없었는데 제가 어제 어떤 댓글을 하나를 보고 어, 좀 화가 나서, 제가 웬만한 댓글에는 화를 잘 안 내는데 이제 일단 그 댓글을 <laughs> 보자마자 제가 삭제를 했어요. 어, 캡처를 좀 해놨어야 되는데 제가 이렇게 카메라를 켤 줄 몰랐거든요. 어, 사람과 사람이 만나가지고 이제 대화를 하다 보면 오해가 생길 수가 있죠. 근데 만약에 그나마 그 관계가 지속돼서 자연스럽게 이제 오해가 풀리면 그나마 다행인데, 그 오해 순간에 관계가 툭 끊어져 버리면 서로 해명할 기회조차 없이 그 사람과의 인연은 끝이 나는 거예요. 음. 제 채널도 들어오셔가지고 영상을 보시면서 오해의 소지가 생길 수가 있어요. 음. 그나마 이제 좀 인내심이 있는 분들은 다른 영상들을 이렇게 시청을 하시면서 아, 그렇지 않구나라고 이제 오해가 풀리면 너무나 감사한데, 그렇지 않고 영상을 딱 꺼버리면 제 영상은 그렇고 그런 오해로 남는 그런 영상으로 이제 끝이 나는 거죠. 그러다 보니까 제가 요즘에는 무엇을 찍을까 보다 어떻게 찍을까에 대해서 조금 고민을 하기 시작했어요. 음, 왜냐하면 너무 많은 오해들이 이제 생기니까. 제가 오늘 이 영상을 왜 찍게 됐냐면, 어제 어떤 댓글이 올라왔어요. 제가 그 댓글은 삭제를 해버렸어요. 제가 웬만해서는 <laughs> 삭제를 잘 안 하는데 어, 어느 정도 좀, 어, 열이 좀 나게 하더라고요. 뭐였냐면, 제 영상에 보면 가끔 그녀가 등, 등장을 해요. 뭐 이런 식의 댓글이었어요. 보시면 아시겠지만 그녀가 예쁘지 않아요. 예쁜 여자는 돈으로 어떻게 하기가 쉬워요. 그런데 좋은 여자는 돈으로 어떻게 하기가 어려워요. 한국도 마찬가지지만 필리핀도 똑같아요. 이게 무슨 얘기냐면, 할 줄 아는 건 없고 얼굴만 예쁜 애들, 이런 애들은 평생 살면서 어떻게 하면 예뻐 보일까만 궁리를 했기 때문에 할 줄 아는 게 아무것도 없어요. 이제 조금씩 이제 늙어가고 나이도 들어갔는데 이제 돈도 필요하니까 이 돈으로는 쉽게 꼬이는 거예요. 뭐 한국도 마찬가지지만 현명하고 이제 좋은 여자들은 돈으로 어떻게 하려고 막 어필하고 이러다가는 그 자리에서 진짜 개망신 당해요. 여기도 필리핀도 똑같아요. 예쁜 여자들이랑 데이트하기가 쉬워요. 어려울 수가 없어요. 왜냐하면 일도 잘 안 하면서 맛있는 거 먹고 싶고 이제 좋은 데 다니고 싶고 좋은, 좋은 선물 받고 싶고 어, 이러고 싶은 사람들인데 어떻게 어렵겠어요? 어렵다고 말하는 것 자체가 어, 아이러니한 거예요. 잘 보시면 아시겠지만 제가 만나고 있는 그녀는 예쁘지 않아요. 좋은 여자입니다. 사회적으로 필요로 하는, 그리고 우리가 평생 반려자로 꿈꾸고 있는 그런 좋은 여자는 지금 다 어디에 있냐면 직장에서 야근하고 있어요. 일하고 있어요. 좋은 여자들 한국도 마찬가지겠지만 그 사람들 별로 시간이 없어요.
제가 그 댓글을 다신 분의 연령대를 제가 추정할 수는 없어요. 음. 근데 한 가지 말씀을 드리면, 어, 십 대, 이십 대 때, 십 대 특히 우리가 청소년기에 이 교만함과 이런 자신감은 나 스스로 하나 망가지고 끝이에요. 그런데 이제 성인이 된 이후에 교만함은 필연적으로 주위 사람들을 힘들게 하거든요. 그게 뭐냐면, 아, 내가 경험한 것이 다 전부는 아니에요. 내가 봄의 날씨의 기운을 느꼈다고 해서 비슷한 온도의 가을을 내가 안다고 할 수 없는 거거든요. 곧 여름이 올 거라고 예상을 했지만 바로 겨울이 밀어닥칠 수도 있는 거예요. 그러니까 내가 경험한 걸 가지고 상대방도 그럴 것이다 라고 넘겨짚지 말으셨으면 좋겠어요.